안녕하세요. 저는 제십삼 기 씨티엘 서포터즈 언어치료 청각학과 사 학년 이승미입니다. 저는 졸업 전 마일리지를 어떻게 하면 채울까 고민을 하다가 학교 홈페이지에서 교수학습지원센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공사공과 tutoring이라는 프로그램을 동기들과 선배들과 함께 진행하였는데, 처음에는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는 프로그램이 공부가 과연 될까 하는 고민도 많았지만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니 전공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돼서 이렇게 서포터즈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를 진행하면서 팀 운영비, 우수팀 시상, 마일리지와 같은 다양한 혜택이 있어 동기들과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교수님과 수업 시간 외에 만나 함께 공부하는 거다 보니 학과 적응과 진로 고민, 취업에 대한 상담을 교수님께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받을 수 있고, 동기들과 함께 공부하였을 때 몰랐던 전공 꿀팁과 진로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들을 수 있어서 진로를 결정함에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공사공, tutoring, 비유피, 씨유피와 같은 교수학습지원센터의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혼자 공부하는 방법이 아닌 다 같이 공부하였을 때 전공을 더욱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공사공과 tutoring을 참여하면서 동기들과 같이 공부하여서 학습 습관도 만들고 함께 추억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학습에 대한 막연한 고민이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친구들과 추억도 쌓을 수 있는 교수학습지원센터 프로그램을 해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